아, 진짜 이거 아직도 모른다고? 이거 모르면 간첩이야! 화알못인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입니다. 진짜 질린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구장창 사용했던 저의 찐, 찐, 찐템. 헬로우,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추천템은요, 우리 보라돌이들 중에서 설마 진짜 아직도 이거 몰라? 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한 영상이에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주구장창 사용했던 저의 찐, 찐, 찐템. 오늘 영상은요, 제가 마켓했던 제품들은 워낙 진짜 많이 사용했던 제품들이어서 빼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제품입니다. 진짜 많이 애정하고 엄청 많이 사용하고 있는 라이너죠. 바로 에이프릴 스킨의 트임 라이너예요. 다른 컬러들도 너무 잘 쓰는데 정말 제가 사용하는 빈도가 많았다 싶은 세 가지. 2호 다크 브라운, 3호 밀키라떼, 4호 로지 필터 셀럽이에요. 이렇게 3, 4호는 제가 색상 개발 참여가 들어간 제품이어가지고 내가 쓰고 싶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3호, 4호는 눈 밑트임 라인인데 이 쿨 톤용은 울먹울먹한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눈 밑에다가 많이 발라요. 그래서 로지 필터 셀럽은 우리 보라돌이들이 입술에다가도 활용을 진짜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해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진짜 예쁘게 잘 발리더라고요. 그림자 줄 때 눈 밑 언더에 자주 바르고, 다크 브라운 컬러는 색상이 되게 부드럽지만 또렷한 컬러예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손이 잘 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셔서 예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추천템은요, 마스크팩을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이 제품도 우리 보라돌이들이라면 아, 언니 영상에서 추천해주신 거 한번 봤어요. 짜자잔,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바로 듀이트리 AC 컨트롤 EX 딥 마스크 팩입니다. 그 시트 자체가 굉장히 밀착감이 좋아요. 그래서 밀착되는 시트인데 약간 껌딱지처럼 되어 있는 시트지라고 보시면 되고, 답답함 없이 사용하기 좋은 마스크팩이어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작년부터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제가 1년 동안 진짜 계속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얼굴에 올리면 굉장히 쿨링감이 시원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날 더워질 때 있죠. 그럴 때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제품 갈게요. 이 제품도 우리 보라돌이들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laughs> 요즘에 이제 급격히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럴 때 활용하면 너무 좋은 추천템이고, 저처럼 예민하신 수부지 피부 혹은 지성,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도 무난하게 호불호 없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허스텔러 원더베지 주시 트리트먼트 제품이에요. 스킨케어 첫 단계에 바르면 좋은 제품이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정말 많이 활용을 했었어요. 제형은 물처럼 찰랑찰랑한 제형이지만 발랐을 때 피부결을 부드럽고 매끈하게 만들어주기 좋아서 작년부터 지금까지 진짜 꾸준하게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즘에 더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름이 되면 우리 스킨케어 다이어트를 하게 되잖아요. 오히려 날 더워질 때는 이 허스텔러 주시 트리트먼트 에센스처럼 속건조는 채워주는 느낌이 나지만 무거운 느낌이 없는 제품을 이용해서 한 두 번, 세 번 레이어링 하는 게 훨씬 더 쉽고 간편하게 스킨케어 하기가 좋거든요. 제가 이 라인에서 또 되게 좋아하는 젤크림이 있어요. 바로 요거입니다. 허스텔러 원더베지 hydrating 젤 크림이에요. 여름처럼 더울 때는 우리 스킨케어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유수분 밸런스 관리 진짜 꼼꼼하게 하게 되잖아요. 그때 딱이라는 거죠. 제형이 촉촉하고 산뜻한 탱글탱글한 젤 제형이거든요. 딱 바르는 순간 이렇게 산뜻한데 촉촉하다고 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뭐랄까 제가 이거를 발랐을 때 작년부터 이 제품도 계속 이용을 하는 이유가 수분이 좀 피부에 오래 머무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더울 때는 메이크업도 되게 잘 무너지니까 어떻게 스킨케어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 제품이어서 한 번 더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사실 얘는 공병을 봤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뜯은 지 진짜 얼마 안 됐고 얘는 뜯고 나서 지금 한 2주? 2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특히 이 hydrating 젤 크림은 무자극 수분 젤 크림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베이스하기 전에 바르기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주요 성분이 케이립 추출물이어서 피부가 좀 튼튼해지도록 장벽 케어하기가 너무 좋은 제품이어서 필요한 제품이고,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에 이렇게 두껍게 쌓이는 기분이 아니라 스며들면서 레이어링 되는 느낌이 나서 쫀쫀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쿠션이나 파데를 올렸을 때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마무리감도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피부 표면에 수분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좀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나거든요. 속이랑 겉이랑 같이 케어하기 좋은 제품이다. 이 라인만큼은 저처럼 예민한 수부지 피부를 가지신 보라돌이들에게 진짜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조합이라 제가 계속 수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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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강조를 하는 이유도 그 이유거든요. 공병도 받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혹시 아직 모르신다면 꼭 한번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완전 추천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쿠션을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쿠션은 제가 작년 중에 정말 정말 잘 썼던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걸 소개할까 어떤 걸 소개할까 하다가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헤라 블랙 쿠션이고 설화수 퍼펙팅 쿠션이에요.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헤라 블랙 쿠션은 진짜 얇게 얇게 깔리면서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인데요. 얇게 깔리면서 깔끔하게 그리고 오래 유지되는 long lasting 효과까지 제가 봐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소개를 한 번 더 해드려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거든요. 이 쿠션은 좀 약간 보송하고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는 되지만 결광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어가지고 얼굴에 올렸을 때 약간의 부드러운 광이 나면서 세미 매트하게 만들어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대가 그리 저렴하지는 않다. 하지만 비싼 값 하는 쿠션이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쿠션을 바를 때 앞에 소개해드렸던 허스텔러 라인들 있죠? 같이 발라주시고 여름에 이렇게 보송보송한 라인들 같이 발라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펄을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진짜 질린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썼던 제품이에요. 스틸라의 코랄 크러쉬 글리터 펄이에요. 코랄 크러쉬라는 컬러인데 거의 공병이에요. 여러분 글리터 공병 보기 진짜 힘든 거 아시죠? 은은하게 핑크기가 좀 깔려있는데 핑크에서 코랄로 넘어가면서 특히 이 펄 조합이 너무 이뻐요. 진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눈 밑에 얹으면 약간 핑크기도 좀 돌면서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 바르기 너무 좋아서 우리 보라돌이들한테도 진짜 추천이고 활모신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휴대하기 좋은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것도 지겨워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작년부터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어서 가지고 왔어요. 짜자잔! 요거는 아리얼 손소독 티슈고 Stress Relieving Pureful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예요. 테이블 닦거나 제 손 닦거나 이럴 때 진짜 잘 들고 다녔던 거고 건조함 없이 촉촉하고 가장 좋은 게 이렇게 손을 닦고 나면 좀 화한 느낌이 들거나 건조한 느낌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향도 거의 무향에 가깝고 약간의 보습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어서 추천을 해주고 싶어서 가지고 온 티슈고요. 이 제품은 제가 작년에 What's in my bag에서도 보여줬고 전 수정 화장용으로 사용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얼굴 수정을 할 때 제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막 수정 화장에 대한 영상도 있거든요. 쿠션으로 두드렸을 때 지저분하게 더 올라올 때 있잖아요. 닦아내주고 다시 올려야 되거든요. 그럴 때 저 진짜 잘 활용합니다. 이렇게 엠보싱 면으로 되어 있어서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 제품들. 그리고 다음 제품 갈게요. 아 진짜 이거 아직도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모르면 간첩이야! 제가 헤어케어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머릿결에 대한 질문들 진짜 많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모발이 되게 두껍고 건조한 모발이에요. 붕붕붕 뜨는 모발 있죠. 그래서 저는 트리트먼트를 안 하고 하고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진짜 잘 쓰는 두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모르면 섭섭해. 요거는 아보카모 헤어팩 제품입니다. 먼저 헤어팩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흐르는 제형이 아니라 이렇게 쫀득쫀득한 제형이에요. 흐르지 않죠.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퍼가지고 활용을 하는 제품이거든요. 여태까지 써본 헤어팩 중에서 이만한 헤어팩 없어요. 트리트먼트나 아니면 린스 대신에 저는 이 헤어팩 하나만으로도 그냥 끝내거든요. 진짜 부드러운 머릿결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no wash 트리트먼트예요. 이건 제가 공병을 봐서 거의 새 건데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몇 통째인지 모르겠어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우리 보라돌이들한테도 많이 추천을 드렸던 직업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뿌릴 때 여러분, 제가 이걸 사용해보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 뿌리거나 뒤에서 이렇게 뿌리면 절대 안 돼요. 오일 성분이 있어서 바닥에 분사가 되면 바닥이 되게 미끄럽거든요. 한 2cm 정도 모발 끝에다가 이렇게 뿌려주고 손으로 잡아줍니다. 이런 느낌? 되게 되게 부드럽죠? 이렇게 해서 오늘 추천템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보라돌이들이 꼭 한 번쯤 써보셨으면 좋겠는 제품들이라 진짜 실망하지 않고 호불호 없는 제품들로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안녕!